저 뭐죠? 어떻게 읽는 거죠, 캐스터님?
리벤지 매치.
Revenge match!
예, 수전이죠.
복수전!
네.
이야, 저희가 지난번에 그 익스트림 골프에서 우승을 했잖아요. 우리 김가연 프로님하고 나머지 우리 하수분들하고 저희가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는데, 그때는 제가 끝나고 막 박수 쳤지만 다들 가실 때 뒤에서 제가 우 이랬어요.
네, 아, 네.
한번 이겨볼 테면 이겨보십시오. 그럼 오늘 복수전인데.
알겠습니다.
저희가 너무 잘하니까 뭐 또 핸디캡을 주신다면 또 뭐 핸디캡을 좀 받을 의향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는데 따단!
네.
<laughs> 오, 이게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여러 개 준비해 오셨네요.
이게 뭐야? 이거 하나 뽑으셔가지고 9홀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럼 일단 핸디캡을 뽑기 전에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제가 여기 요 맨날 그립 잡다가 여기 그립뼈에 지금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일단 빨리 뽑으시라고 해요.
일단 자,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각자 구호를 하나씩 만들어야 되는데, 다시 화이팅을 할 수 있는 구호 하나씩 맞춰주세요.
저희 먼저 할까요?
네.
택택!
류입니다. 예.
와!
야구.
골프?
야골 야골.
야골 야골.
손을 왜 이래? <laughs> 야구 마리오.
가연이란? <laughs>
저희가 우승자이기 때문에 열심히 방어전을 해보고 우리 도전자들 또 열심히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리벤지 매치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venge match! Go go go!
까까까!
저희는 안대를 쓰고 하는 이 벌칙이 있기 때문에.
저 어떻게 하지? 언니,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다. 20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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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나오세요.
와, 나이스.
나 너무 장갑도 안 끼고 쳤어.
롤러코스터. 프로님 러프에 갖다 놓으셨네요.
네.
오.
오, 나이스.
좀 우측인데요? 나쁘지 않습니다.
웨지, 웨지.
30m 어프로치.
근데
오, 좋은데요? 컨시드 바로 가나요?
가자!
바로! 아, 안대를 써야 되네.
아유.
2.82. 나 어디 보고 쳐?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이렇게?
제가 공 놔드릴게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똑바로.
이렇게 치면 돼? 이대로 밀면 돼?
아니, 왼쪽으로 쳐야 될 것 같아.
3m.
왼쪽.
네, 왼쪽 왼쪽
이대로 밀면 돼?
3m.
왼쪽 왼쪽
똑바로.
왼쪽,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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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왼쪽.
왼쪽.
우와.
어떻게 됐어? 아, 씨, 안 들어갔다.
아, 안 했어, 빨리 안 했어.
이것도 핸디네. 어씨.
그러네.
머리를 포니테일 해가지고.
내 머리.
압구정 갔다 오셨는데 지금.
자, 잠시만, 잠시만. 요 상태에서 1m, 1m, 1m.
천천히. 아직 20초 남았어. 아직 15초 남았어.
<laughs> 어려워, 어려워, 이거.
아, 망했어!
조심하세요.
저.
수박 깨져요.
우와.
와, nice, nice.
와, good shot.
올라간다.
야,
Second shot.
보지 마세요.
와, 알모사!
와.
대박.
와, 알못이 왜 이래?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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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알모사!
와, 버디 찬스잖아.
자, 과연 버디 가나요?
이거 약간 근데 맵방가요? 약방가요?
아, 그걸 모르네.
잘했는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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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잘했는데.
파.
이거 약발음인가 봐.
와.
샷.
Nice nice.
아, 페어웨이.
유치원 우쭈쭈쭈.
선생님.
아니야. 심호흡해, 심호흡해.
오!
오.
시작! 좋았어.
야, 매트가 들썩였어.
자, 페어웨이 70m. 오, 바로 치네. 와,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와, 붙였다. Nice nice.
오르막.
과연?
너무 약한.
약하지 싶은데, 조금 약해요. 아,
보기. 와, 그래도 보기로 잘 막았네.
이야, 보기도 잘 막았네.
대대가리.
와,
뭐야, 왜 이렇게 잘 쳐?
이제 오비도 안 나네. 야, 이거 너무 잘한다. 다들 잘해서 나타났어.
와, 와, 이 팀 뭔가요?
이야, 너무 잘한다.
꼴찌만 안 하면 돼. 와, 아, 들어갔다.
밀렸다, 밀렸어. 아이고야, concede.
가시네. 왜 이렇게 늦어요?
야, 파를 했어. 그래도 알모사.
<laughs> 진짜 피하셨어. 오, 와.
<laughs> 이러면 몰라. 이러면 모르죠. Out of bound. 와.
나요?
아니, 레슨 받은 거 맞아?
드라이버 안 했어. 드라이버 한 번 안 했어.
드라이버 안 쳤어.
지난번에 치던데
그래도 뭔가 타점은 생겼어요.
어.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오.
화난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왜, 그 거리가 많이 나네. 아, 빨리, 빨리, 빨리. 7번, 7번.
어.
벙커.
벙커. 아니,
<laughs> 배운 대로, 배운 대로.
벙커 페어웨이다 놓고 치면 돼.
딱 찍자. 공만 보고. 오, 잘 나왔어.
오.
<laughs> 벙투벙.
벙커에서 벙커로, 벙커에서 벙커.
벙투벙 투벙 투벙.
밑에 잔디가.
연습 스윙 없이 바로 가죠. 와!
오. 오케이?
이야. 자, 요런 게 어렵거든요.
그렇죠. 짧은 거.
가깝지만 요런 게 어려워요.
근데 살짝, 살짝, 1m. 살짝, 살짝, 살짝. 너무 살짝.
컨시.
너무나?
아, 그치.
안 움직여져. 나 이거 돌려야 되는데.
끝나고.
아, 움직이려면은 이게 있네.
6초, 5초, 5초, 시간이 없어. 3초, 2초.
아, 아우, 아우, 야.
그래 참았어, 나.
Nice, nice.
페어웨이야.
살았어, 살았어.
아니, 스윙 다 우리 원래 연습했어.
좋다.
오, 나이스.
와, 붙였다.
들어간 거 아니야?
Concede. 우리 퍼팅하면 안 돼.
퍼터!
Concede.
퍼터하면 안 되니까.
와.
아, 무조건 똑바로 해요.
레디 하고 시간이 미리 내려놓으세요.
이거 했어. 어드레스 해보세요.
오른쪽 봐야 될 것 같아. 왼쪽 봐야 되나?
왼쪽 많이 봐야 될 것 같은데 저거 안 될 것 같아.
자, 딱 이거 맞아요.
말고 내려놔도 돼.
똑바로.
아직 여유 있어, 여유 있어.
괜찮아, 다 했네.
안 들어갔어?
되게 잘하네.
오, 안 들어갔네.
Good shot.
잘 맞는다.
와.
이러다 욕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와, 알못이 좋아졌다.
와. 왜 이렇게 좋았어요?
알못이 좋아졌어. 살아났어, 살아났어.
와, 오.
50분 가지고 안 보이는데.
와, 나이스.
와, 나이스다.
아, 여기도 핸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하나 뽑자.
8, 7, 6, 5, 4.
6, 5, 4, 5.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약봐, 약봐.
와!
와.
야, 나이스 파. 와!
세리 갈겨. 넘어가.
오, 파워풀하다. 야, 좋아, 좋아.
아, 왜?
아!
안 돼!
아! 아!
해저드.
오비야!
오비?
와!
아, 야, 안 돼. 왜 이래?
아! 안 돼!
오비 오비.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짧네. 아, 짧네.
아, 러프.
아, 망했다.
아니야.
오.
가자!
큰일 났네.
안 돼!
퍼팅이 큰일 났네. 몇 미터죠?
여기, 아니, 3m 치시면 돼요.
12m요.
3m?
응.
많긴 해요.
딱.
짧으면
꽉, 꽉 잡고.
딱 이렇게? 꽉 잡고.
크지 않아요? 3m면?
아!
왜?
됐어.
아! 아, 트리플이야. 저렇게 돌려놓는다고요? 오!
오, 아까.
오, good shot.
하나, 둘. 그렇지.
와!
오.
오케이.
나온 거니까 많아.
할 수 있어요.
아니야, 응원하면 안 되지. <laughs>
어!
와.
오, 한 번에
오, 야, 벙커다.
벙커로 들어가죠. 벙커, 벙커. 자.
우리가 박빙이네.
맞네. 아, 꼴찌하면 안 되는데.
탈출만 하면 돼.
어, 깍지. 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B2B.
좋아, 좋아. 아, 욕하는 줄 알았어, 씨. 이러면서.
오!
어, 뭐야.
그만 가, 그만 가.
보기 펫. 오, 잘했어.
오!
오, 더블 보기.
더블.
짧아. 이유를 이겼다.
아, 이게. 오!
어.
짧다.
아.
이야, 해저드, 해저드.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아니.
이런 건 또 모르죠. 아, 우리 나가.
뭐,
꽁냥꽁냥.
잘 쳤죠? 야, 니어핀입니다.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얘 보기도 많아.
자, 알못이 요 정도는 가능하잖아요. 그건 가능하죠. 세지 싶은데요. 아, 들어갔어요.
아. 와, 잘한다.
회전, 회전.
와! 넘어갔어, 넘어갔어.
가나요?
아!
아, 아슬아슬하게 돌 맞고 해저드.
아, 마음 아파.
좀 짧나요?
오, 짧아요. 넘어갔다. 오, 좋아.
오!
좋아.
오! 잘 갔어요.
오. 어?
가능할까요?
너무.
아, 약했어요.
미안해, 미안해.
약했습니다. 약했어요. 이건 거의 사육인데. 와, 넣었어요.
와.
넣었어.
더블 보기.
더블로. 잘했습니다. 더블.
파이어.
짧은 것 같은데요.
오, 아.
아, 안 돼. 아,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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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똥.
똥똥. 똥바이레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똥똥이에요, 똥똥. 4m.
됐어요?
네. 어깨로. 그쵸, 나이스!
들어갔어? 와, 들어갔어! 아, 나이스! 들어갔어, 들어갔어. 이야.
빨리 치셔야 돼요.
바로 쳐야 돼, 바로 쳐야 돼, 바로 쳐야 돼.
예! 나지? 아우, 시끄러워, 쟤.
나이스!
<laughs>
아,
시원시원해요. 역시 드라이버는 우리 김프로님입니다.
야.
적응되신 것 같아요.
짧나요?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잘하지? 진짜 잘 쳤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좀 짧다.
Wow, nice, nice, nice. 버디 찬스.
그리고 우리 시간도
아니야, 너무 많아.
세 컵.
그래?
응. 자, 여기서 3, 4, 4, 4.
3m. 3m.
3, 2, 1.
땡.
자, 땀 다쳤는데.
아이씨, 세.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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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괜찮아, concede. 파.
됐어.
파면 잘했어, 파면.
성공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 정도겠지.
그러니까.
이야.
오, good shot.
빵빵. 시원시원합니다. 있을 수가 있네, 있어.
오.
아, 너무 떴다, 너무 떴다.
자, 도로 맞고.
도로 공사한다.
오.
괜찮아, 괜찮아요.
아, 도로가 왜 안 튀어 저렇게?
어휴, 깔끔합니다. 좀 길죠?
오, 오, 오.
아닌가요? 조금 길었습니다.
오, 좋아.
그냥 쳤네요. 라인을 안 보고 쳤어요.
근데, 아,
지나갔습니다.
아, 보기.
아.
승질 났어요, 승질 났어.
오.
짜증이 났습니다, 지금.
유경이 거리 늘었어, 막 이래.
L2L 가서
오.
오! 잘했다, 잘했다.
L2L. Nice 벙커.
야, 잘했다.
벙커 아니야.
벙커전. 24. 와, concede, concede! 들어가나요?
와, 딱 붙였어.
이야, concede.
와,
야.
활쏘.
오, 안 돼!
왕.
안 돼!
오비.
아, 나 어떡해.
화이팅!
아, 나 어떡해.
좋아, 좋아. 야, 진짜.
할 수 있어.
Nice!
아, 오, 온 힘을 다해.
Nice, nice!
야.
야, 우와, 거리 봐, 거리 봐.
거리 봐.
아, 진짜 화가 많이 나. 230 나갔어.
아유, 와, 와, 아, 그걸 주워.
오,
4, 3, 2, 1, 땡.
빨리. 오, 다행이다.
아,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어떡해.
오비, 오비.
아,
아니. 왜 또 삐지고 그러세요?
와, 올라가나요?
진짜 잘 쳤다.
갔다, 갔다, 갔다.
우와. 와, 나이스.
짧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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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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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아, 약하다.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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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 치면 될 것 같은데?
저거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시작. 어? 차로 빨리 쳐야 돼.
안 넘어가.
오, 레이디티 가나요?
오비야. 우와, 살았어.
도로 맞고 오비.
오비.
아.
아, 진짜 아깝다.
오늘 우리 저승이 컨셉.
어서 와.
Come on, baby.
어서 와. 어서 와.
팔로 열렸어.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러프야, 러프야. 여섯 번째 우리 여섯 번째.
첫 번째 샷.
여섯 번째 샷.
안 맞았다.
오, 잘 맞았다.
와, 그래도.
와, 야, 잘 쳤다.
자, 그래도 끝까지 화이팅 해주십시오.
아니야, 아니야.
끝까지. 아, 살짝 우측 밀렸는데요.
오, 좋아.
잘 쳤어, 잘 쳤어. 오, 안 보여?
자, 이번 샷을 넣어야지. 아, 더블 파네요. 아.
아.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우와.
오, 어서 와.
아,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가나? 아.
했는데.
Good shot.
오.
오늘 이 팀이 장난 아니에요.
이야, 따라갈 수가 없네.
안정적인 샷.
물이 있죠?
아니야.
어휴.
와우.
오.
이게 60, 저 힘으로 치는데, 48.
대기권을 뚫고 나가네요.
좀 짧아.
아, 짧나요?
올라갔어. 올라갔어. 좀 다 다치니까 감안한 것 같아요.
어디 홀컵이?
응.
아.
승은이가 되게 다 다치는 걸 좀 감안한 것 같아.
자, 여섯 번째죠. 그러면 더블. 더블.
오, 짧은 더블 보기.
야. 오, 실수가 없네요.
너무
아니, 오빠는 잘해요. <laughs> 캐스터님만 잘해야 돼요. 뭘 할 수 있어.
됐다. 우와, 알모사!
와.
알모사!
와, 와, 잘한다.
너무 잘 쳤다, 알모사.
야.
헛파에
야. 전혀 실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와.
와.
세 프로님 중에
와!
야.
안 들키지 안 돼.
파5니까. 아!
우와. 야! 버디.
우리도 늘지 않았어요? 왜 말이 없어?
와, 역시 드라이버는 명불허전입니다.
드라이버는 야, 나가는 거 봐.
와.
가자, 가자.
선수보다 더 멀리 가면 어떡합니까?
몇 개 쳤지? 2.
오!
오!
아!
나이스.
아, 또.
어? 어쩔 수 없었어.
잘하셨어.
메로.
예.
4.
에이.
와, 크다.
그죠?
아, 왜 커?
안 돼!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왜 커? 30인데. 뭐지?
1, 땡.
1, 네.
우와, 잘 쳤어.
아니야. 파다, 파. 가자.
야!
아니.
야!
아니요.
저 해저드가 보이네?
<laughs> 뭘 놀래?
오비네.
계속 일로 가는데. 아까부터 계속 일로 가는데 뭘 놀래?
한 번으로 안 되겠구나.
와!
아니야, 넘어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괜찮네.
살았다, 살았다.
와.
딱 찍어요.
땅 치고 있네, 진짜. 땅 치고 나서 땅 쳤어.
아, 도끼처럼 찍었죠.
이거 더 뜨는 거예요. 48세 약간 피치. 왜? 이거
얘 움직여졌어. 또 쳤어. <laughs> 이거 놓다가 찾았어.
아, 한타 벌타가 됐네요.
아니 이거 왜 이래요? 아니 어떻게 된 거지?
그거 놀 때 잘라야 돼.
아, 놀 때 움직이면서 한타가 들어가 버렸네요.
응.
아,
약한가요?
더블 파나 우리?
약하나요?
약한 남자. 아, 우리 약한 남자.
열심히 하자.
근데 둘이 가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오.
오,
약간 큰 그림!
일부러 가려고 지는 거 아니야? 둘이 가려고?
큰 그림! 큰 그림!
큰 그림.
우와!
와, 진짜
간다!
와!
알모사 홀인원 간다! 홀인원 간다! 홀인원!
별명 저승사자예요.
원래 시크해요.
저승사자.
저승이.
야, nice. Nice 파. 보니까 늘라 그랬네, 표정이.
방금 테니스 좀 치셨죠?
아니, 우리 마리오님한테 관심 좀 가져줘.
오, 잘 쳤어, 잘 쳤어.
아, 좀 땡겼어.
어우.
아, 자, 좀 땡겨졌다.
거리감 맞아야 되니?
어떻게 생각할까?
가자.
물이.
아이고, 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핸드폰이, 어?
네.
오.
핸드폰이 있다?
야, 크냐?
<laughs> 반말.
크냐?
미안, 미안.
어유, 벙커.
벙커.
자. 아!
나
나왔어.
끄내기.
그런 마인드 좋아.
내 코치네.
<laughs> 전도 됐네, 여기가.
그냥 둘이 멀리 다녀오세요.
어.
됐다! 나이스!
나이스.
이 정도는 할 수 있네요.
어. 아, 오늘 기가 막히게 맞네요.
아, 너무 멋있다.
아, 안 나오구나.
그냥 지금 편하게 대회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주워보세요. 아, 괜찮아.
잘 갔습니다.
괜찮.
자, 잘 갔어요.
아, 이 팀은 여유가 있죠?
150m, 150m 쳤는데. 아.
아.
오.
잘 쳤습니다. 나이스.
오.
둘은 어느새 막 말도 놓고.
오.
아하.
보기 마무리.
친해졌어, 친해졌어.
뭐?
어느새 막 둘이 막.
나이스!
좀 잘못 맞았어.
나이스!
저 소리가 너무 뚫려.
<laughs> 잘 쳤어요.
와, 씨, 200m.
이야.
와, 1초
오.
완전 잘 쳤다.
남겨두고 쳤어. 와, 나이스.
야.
나이스. 끝났네.
작네.
어.
아,
와.
왔다고, 왔다고, 왔다고. 네. 조금 당겨지긴 했는데.
한번 이거 해봐요, 이거 해봐. 이따가.
컨시더라도. 잘했다. Nice par. Nice par.
와, 나 못 이기네.
괜찮, 괜찮. 페어웨이.
빨리 한번 해봐요.
눈 감고.
잠시만요.
와, 집에 갈 때 됐네.
괜찮아, 괜찮아.
집에 갈 때 됐어.
잘했습니다. 잘 쳤어요.
이렇게 원래 치시는 분인데.
그렇죠. 따로따로 보내야죠. 오, 잘 갑니다.
와.
야, 이거 컨시드 가나요?
오, 오, 오!
조금. 됐다.
나이스!
아! <laughs> 표정 봐.
18호 뭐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와!
아, 잘했습니다. 1등은 지승은 프로님, 야알못님.
오, 축하드립니다.
자, 2등은 우리 김가연 프로님, 마리오.
마리오.
자, 오늘 벌칙을 받은 3등은 우리 류미경 프로님, 김영채 캐스터.
와.
너무 좋아지는데?
저희가 또다시 꼴찌를 하게 돼서 이번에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사인볼 이벤트인데요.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죠?
저희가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분들한테 사인볼을 직접 전달을 해드릴 건데요. 할 수 있어요?
네, 저는 할 수 있어요.
시간 되세요?
네, 저는 돼요.
다 된대.
안 된대.
다 된대.
저희가 시간을 맞춰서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맞춘대. 남자다.
네.
구독, 좋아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오늘도 즐겁게 같이 운동했고요. 여러분들 골썸튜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골썸튜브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유.
네.
자, 다들 이제
채찍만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책책이야.
아, 조용히.
내가 책책이야, 너 오빠가 책책이야.
아, 내가
메커터인데, 메커터?
누가 책책이야?
메커터.
둘이 알아서 하세요. <laughs> 아무나 하세요.